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쭈꾸미 볶음을 한번 해보려고요. 요새 생물 쭈꾸미가 지철이라서 막 시장에 가니까 엄청 많이 팔고 그런데 조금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전 간단하게 내장 손질대가 있는 냉동 쭈꾸미를 하려고요. <laughs> 원래 저는 이렇게 복잡한 걸 잘 못하니까 쭈꾸미를 그냥 냉동 쭈꾸미를 사와가지고 풀었어요. 한번 봐보세요. 크기 보여드릴게요. 어, 요 정도. 요 정도면 뭐 충분할 것 같아요. 좀 큰 거는 요렇고 조금 요리 작은 것도 있고 요 정도. 그래가지고 재료는 요 냉동 쭈꾸미 지금 요거 한 서른 마리 정도 돼요. 우리 식구들 한번 먹을 수 있을 정도. 요거 하고 이제 콩나물을 한번 조금 넣어 보려고요. 우리 애들은 이래 호박 같은 거 였는 거 이런 야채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콩나물을 제가 살짝 데쳤어요. 한 이렇게 끓는 물에 넣어가지고 한 삼 분 정도 아삭아삭할 정도로 그래 데쳐가지고 찬물에 헹궈서 내놨고요. 요거 이제 들어가는 야채. 이게 쭈꾸미를 생으로 그냥 이래 하면은 국물이 많이 생겨요. 국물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 끓는 물에다 살짝 한번 데쳐가지고 하면은 쭈꾸미 국물이 많이 안 나오고 양념도 안 벗어지고 맛있어요. 물 끓여가지고 제가 잠깐 한번 데쳐 볼게요. 이거 그냥 오래 데치면 안 되고, 아, 쭈꾸미 양이 많으니까 <laughs> 일 분만 했더만 한 이, 한 삼 분은 해야 되겠네.
되게 동글동글 살아난다.
음.
오, 좀 진짜
음. 쭈꾸미 보세요. 이쁘죠? <laughs>
다시 보여줘.
다시? 예, 그래, 오케이. 예.
뒤집어 주세요.
짠.
<laughs>
이쁘지? 예.
되게, 아, 살아나는구나, 완전히.
예.
아, 이제 다 됐으니까 한번 볶아 볼게요. 이거, 이거, 이거 비싼 거. <laughs> 선물 받은 거예요. 조금 넉넉하게 두르고요. 야채부터 먼저 넣겠습니다. 음. 야채 그냥 뭐 순서대로 안 하고 그냥 한참에 할게요. 한 삼 분만 하고 그다음 쭈꾸미 투하. <coughs> 아우 매워. <coughs> 아우. 삼 분에다가 아까 양념장 해놨거든요. 아까 그 소개했던 거 골고루 있는 거. <coughs> 쭈꾸미 넣고 삼 분. 나머지는 이제 콩나물 약간 익히는 정도. 콩나물 너무 많나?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매운 종류를 약간만 더 추가를 하시면 돼요.
더 하면 되나요?
이거 이제 다 끝났어요. 오래 하면 안 돼. 이제 다 끝났어요. 오늘은 그냥 이거 이대로 통째로 놓고 식구들끼리 앉아 먹을 거라서 접시에 이쁘게 안 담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래가지고 이제 우리는 국물에는 밥 비벼 먹고 건더기 먹고 그러려고요. 이제 날씨도 자꾸 더워지고 하여튼 스트레스 많이 받는 시간들이니까 매운 거 잡수시고 기운 차리세요. 맛있게 먹고 좋은 저녁 되세요. 이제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